Excuse me 잠시만 아직까진 우린 남하지만 조만간 중독성을 자랑하는 장난감 지금 이 느낌적인 느낌 이 통하는 느낌 녹아버린
네, 아이, 그건 뭐. 시작! 좋아! 아주 좋아. 엄호를 부탁한다. 지역 B. 아, 같이 좀 하자. 연막탄 투척! 너무 잘하시네요. 칭찬해 주실 때 좀 감정을 넣어서 해주시면 안 돼요?
너무 잘하시네요.
예, 예. Please enter bomb site. Yeah. Okay, let's move out. Covering fire. Cover me. Hold your position, man. Flash bomb! Flash bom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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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씬해야지 총을 안 맞는다며요. 약간 여러 가지 불리한 거 아닌가 해서 어, 어떡하지? Ultra kill! Great kill! 이, 아, 이런 십 센티미터. 아, 잘한다 진짜. 어, 어, 어. 이런 시베리안 하스키. 어, 지금 이십칠 회짜리 전국 투어 소극장 공연을 했고요. 여섯 번의 공연을 남겨놓고 있는 상황이고, 아, 아주 행복한 투어 하고 있습니다. 다들 걱정하더라고요. 날씬해야지 총을 덜 맞는다고. 좌우간 Sudden Attack에 대해서는 제 주변 사람들은 굉장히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인나 씨께 더 많이 나갈 것 같아요. Sudden Attack 하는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여자 캐릭터가 좀 더 어, 전문용어로 간지가 난대요. 왠지는 모르겠는데. 어, 아, 춤이라도 췄으면 좋겠는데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좌우간 뭐 인나 씨가 많이 나가든 제가 많이 나가든 뭐 게임 하시는데 재밌으면 좋겠고, 오늘 재밌는 소리 많이 넣어드렸으니까 특히 죽을 때 아마 덜 슬프실 겁니다. <laughs> 저의 애드립이 가장 빛을 발했던 곳은 이제 사망시 <laughs> 몇 가지 있었습니다. 뭐, 아, 이런 시베리안 하스키 뭐 이런 거. 아, 아니, 세, 대, 서 이런 거를 좀 많이. 아, 제 캐릭터라면은 뭐 사실 저는 원래 생긴 거 자체가 좀 오락같이 생겼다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아, 사실은 뭐 다른 분들 굉장히 수려하고 화려하고, 아, 예쁘고 멋지고, 아, 하지만 오락에서는요 뭔가 좀 이렇게 그 아, 공격적이고, 아, 뭔가 좀 이렇게 난폭해 보이는 캐릭터가 아무래도 이렇게 할 때 좀 더 붙지 않나 싶어서, 어, 여러분들 이렇게 어차피 이 싸우는 오락 아닙니까? 좀 더 이렇게 공격적인, 음, 매우 공격적인 캐릭터. <laughs> 죄송합니다. 네, 아, 이천만 Sudden Attack 유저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은 단지 Sudden Attack 유저가 아닙니다. 아, 제가 그 게임 안으로 들어간 순간 여러분과 저는 가족입니다. 여러분은 저의 형제이고 여러분은 저의 자매입니다. 앞으로 비단 Sudden Attack뿐만이 아니라 저의 모든 것들의 동반자가 되어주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 또한 Sudden Attack과 여러분들의 영원한 동반자가 되기 위해 물심양면 노력하는 그런 또 싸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Sudden Attack을 사랑하는 이천만 중에 일 인 아주 <laughs> 싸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